오늘 할 게임은 라는 게임이고요.
Ravenous.
여동생을 구하고 당신을 위해 준비된 심리적 악몽에서 살아남으세요. 여동생을 구하러 가는 게임인가봐요. 자, 그럼 가보자. 여기 손이 있네?
Let's play hide and seek.
아, 숨바꼭질.
Louie!
찾고 있나봐, 지금. 헉, 밤이 됐는데? 그때까지 못 찾은 거야? 저 뭐야? 땅에 이런 게 있어?
Louie!
뭐야, 누구야? 누구야? 헉, 들어가도 되나? 오, 쉣. 어딘가에서 일어났는데? 시작. 여기가 지하인가 봐. 애들 신발인데? 뭐야? 문 닫혀 있었는데? Welcome home. 여긴 대체 어디지? 집 같은데. 누구네 집이지? 가족 사진이 있는데 아빠랑 딸의 얼굴이 막 색칠돼 있네요. 누가 사는 집이긴 한가 봐. 어? 기차? 아까 그 기차 그건가? 손잡이가 없어. 여기 열쇠 있는데? 손잡이를 찾아야겠네. 퍼즐 시작됐죠? 바로 찾았고. 열쇠. 뭐야. 아이들의 미스터리한 실종. 평화롭고 조용했던 마을 리스포드는 최근 잇따라 발생하는 아이들의 실종 사건으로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특히 밤이 되면 그림자처럼 스멀스멀 나타나 공원에서 노는 아이들이나 하교하는 아이들을 지켜보는 듯한 수상한 존재가 목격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이들은 사악한 기운을 느꼈다고 말하고 어떤 이들은 위험한 사이코패스라고 주장합니다. 마을 주민들에게는 아이들이 혼자 돌아다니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애들이 많이 실종됐나봐요. 안녕하세요. 인사 잘하네. 들어가면 되나? 아, 이렇게 밀어야 돼? 아우, 불편해. 키가 작은데? 진짜 앤가 봐. 얘 왜 이렇게 생겼어? Looking for your sister? 너의 동생을 찾으러 왔냐는 건가? 그니까 어떻게 알고 있지? Lucy's room. 루이스 룸이다. 루이스가 내 여동생 아니었어? 잠겨있네? 벌레, 쉣. 총 46명에 달하는 아이들의 실종이 발표되었습니다. 1세에서 10세, 1세에서 10세 사이의 아이들만을 대상으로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초자연적인 무언가가 있다고 실종된 에블린의 어머니는 말했습니다. 오늘 에블린의 아버지는 침통한 표정으로 절대 아이들을 혼자 두지 마세요 라는 말만 남겼습니다. X? 문이 있는데 X가 뭐야? 어디서 계속 삐그덕삐그덕거려? 깜짝이야. <laughs> 열쇠를 찾아서 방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어? X. 그림에 있던 방이다. 루시 방? 안 열릴 것 같은데?
Hey, is anyone here?
어?
Please, I beg you. I need help.
어, 루시 룸.
Louis, it's me, your little sister. I've been trapped here for 2 years.
아, 내가 루이스네.
There's something in the basement, a creature that traps and eats children.
헉!
You have to help.
2년 동안?
I don't know what's up to, but you need to find a way to open my door. Please, hurry up. I don't want to die.
2년이나 있었어? 어제 없어진 게 아니었어? 여기 왜 문이 열렸지? 분위기 장난 아닌데? 얘가 나 쳐다보고 있네? 얘가 나 쳐다보네? 얘가 나 쳐다봐. 뭘 봐? 헤이즐? 안녕 헤이즐. 아, 얘도 나 쳐다보네? 수지. 바꿀 수 있구나. 왜 바꿀 수 있는 거지? 얜 누구야? 애비? 애비. 노아. 노래. 수지 들자. 여기 뭐라고 써있는데? A place for 루이스? 루이스? 얘가 루이스인가? 얘 에블린인데? You will never see her again. 다시는 그녀를 볼 수 없다는데? 정말 미안해. 네가 사라지길 바란 적 없었어. 생일이 이렇게 끝날 줄은 상상도 못했어. 엄마는 매일 울고 아빠는 말이 없어. 내 잘못이지. 그렇지? 내가 좀 더 신경 썼더라면 아마 넌 아직 우리 곁에 있었을 텐데. 네가 왜 사라졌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 엄마는 나에게 점점 화를 내고 나는 그 이유를 알려고 노력하고 있어. 어쩌면 내가 너 대신 사라져야 했을지도 몰라. 정말 미안해. 네가 너무 보고 싶어. 루이스가. 루이스가 나라 그랬잖아. 그러면 진짜 루시가 실종된 지 2년이 됐나 봐. 내가 대신 사라져야 했대. 어? 루이스. 루이스를 위한 곳. 오! 아기가 머리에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고? 머리를 어떻게 보는 거지? 씨. 뭔데? 루이스의 침실 열쇠. 여긴 너무 으스스해. 루시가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 헉! 문이 언제 또 열렸어? 아까 여기 누구 있었는데? 루이스 룸. 오!
Hey, I'm here, behind the door. I don't know where it's hiding. It could be anywhere, and soon I might not be able to communicate with you.
괴물이 어디 숨어 있다는데?
You need to keep tracking the monster's steps.
아까 본 게 괴물인가 봐.
There might be something crucial in this room you in.
괴물의 흔적을 계속 따라가 봐.
Be cautious. I heard it's moving in the corridor.
지금 방 안에 있대. 아, 또 문 닫혔네? 일단 이러면 괴물은 못 오겠죠? 이건 뭐 되는 거 없네? 깜짝이야.
She's not coming back. 그녀는 돌아오지 않는데. 사랑하는 땡땡땡에게 네가 없는 매 순간이 너무나도 힘들구나. 뭐든 다 줄 테니 네가 다시 돌아와 목소리를 들려주면 좋겠어. 하지만 넌 떠나고 없구나. 엄마가 반드시 그놈을 찾을 거야. 땅끝까지라도 쫓아가서 그 녀석을 잡고 말겠어. 그리고 루이스, 걔를 볼 때마다 견딜 수 없는 분노가 치밀어 오른단다. 네가 없는 동안 걔가 자라는 걸 왜 봐야 하니? 넌 엄마의 위안이었는데. 네가 싫어할 거 알지만 가끔 내 분노가 끓어넘쳐 루이스에게 화풀이를 하게 돼. 그러고 나면 너무 후회스럽고 모든 걸 되돌리고 싶어. 사랑하는 내 아가, 엄마가. 헉? 엄마가 나는 싫어했나 봐. 왜? 같은 자식인데? 친자식이 아니야? 뭐지? 그림? 루시인가? 루시랑 숨바꼭질 하다가 루시가 없어졌죠. 그림. 어? 아까 뭐 있었는데? Lucy's story 이거다. 루시의 이야기인가 봐. 밑에서부터. 여기 하나 더 있다. 나랑 루시네. 루시랑 나는 사이가 괜찮았던 것 같아. 여기 하나 더 있다. 괴물인가? 이게 괴물을 그린 건가? 루시가 어린데 벌써 손가락 욕을... 아니겠지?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데. 어, 여기 있다. 괴물이 몇 개야? 나무 괴물이랑 이 괴물이 있는 건가? 설마 순서가 있나 이거? 아, 이거 순서가 있나 봐. 그럼 이게 마지막이고 얘가 혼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겐가? 맞네. 1988. 떠나기 전에 루시와 대화를 하자. 루시.
Please listen. I remember now.
어, 기억났어?
I don't know what the monster is planning, but I overheard it taking my music box and blasting some keys inside it.
Music box?
You need to search the house, find the music box, and help me escape from here.
어.
Oh no, it's here! I have to turn off my light and stop talking, or it will kill me or worse, throw me out the door. I need you, please don't leave me. Find my key.
근데 루시 맞겠지? 너 루시 맞지? 루시가 맞나? Music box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어? 괴물이다. 어디 갔어? 가정적인 남자였던 찰스 화이트는 가족에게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난 지 1년 후 자택에서 목을 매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그의 아내는 43세의 나이에 찰스를 잃은 것은 땡땡땡땡이 1년 넘게 실종된 이후 또 다른 비극이라고 말했습니다. 땡땡땡은 이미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며 현재로서는 땡땡땡의 시신을 찾을 수 있는 새로운 정보는 없습니다. 찰스의 아들 땡땡땡의 증언에 따르면 찰스는 이 비극적인 사건 이후 매우 무뚝뚝하고 말수가 적은 아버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땡땡땡이 누굴까? 이 신문이 왜 여기 있지? 이 집이 나랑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이거 1988?
열렸다. 좀 들어갈게요. 그녀는 나 때문에 사라졌다는데? 왜? 나랑 루시는 친해 보였는데? 헉, 여기 집이 있는데 뭐야? 11 1160 00? 116000? 여기 안에 여자 인형이 목이 잘려있어. 뭘 뜻하는 거지? 어? 인형? 오, 쉣. 왜 분리하는 건데? 어? 이게 뮤직박스 아니야?
Need handset.
수화기가 필요해. 어, 뭐야? 말을 할 줄 아네? 어? 여기에 꽂는 건가 봐. 미친. Birthday cake recipe. 가족과 함께하는 완벽한 파티를 위해. 이게 완벽한 파티야? 잠긴 것 같아. 열쇠를 찾아야 해. 이거 뺐다. 이거 그건가 봐. 뭐였지? 116000. 1, 1, 6, 0, 0, 0.
Irresponsible. She suffered because of you.
어? 왜 나 때문인데?
Your mother is upset. So much suffering. You better disappear.
내가 사라졌어야 됐나, 진짜?
Behind you.
뒤를 봐? 이제 뒤를 봤을 때 이제 뒤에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 하면서 돌 때 있을 수도 있어요. 봐봐. 뒤에 봤다가 어! 아니네? Hi. 있었네? 왜 안 가? 쟤 머리 따야 되나? 네가 와. 네가 오는 게 더 빨라. 뭐? 어쩔 건데? 뭐? 여기 인형 찾았고. Nice. 아, 인형 주고 간 건가? 이 인형 아빠랑 닮았어. 대체 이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여보세요?
Happy birthday, Lucy. A missing little girl. There's no way out. Your sister is gone.
어? 루시가 사라진 건 내 탓이야. 내가 우리 가족을 망쳤어. 내가 루시를 집으로 다시 데려와야 해. 루시 우는 소리 나는데? 아, 이제 이거 열렸다. 헉! 이게 루시? 쉣. 완성. 이게 우리 가족인가 봐. 우리 가족?
당신은 여기에 영원히 갇혀있대. 걔는 어디 갔어? 괴물은? 오르골이야. 루시의 열쇠를 찾아야 해. 작동시키려면 뭔가를 찾아야 할 것 같아. 찰스는 여기에 남아있습니다? 찰스? 아빠? 요즘 너무 외로워. 아무도 날 이해해주지 않고 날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엄마는 너무 까칠해. 항상 나한테 소리만 지르고 너무 못되게 굴어. 지난번에 엄마가 날 세게 때렸을 때 이마에 혹이 며칠 동안이나 크게 부풀어 올랐던 기억 때문에 너무 무서워. 루시의 오르골 얘기를 꺼냈다는 이유만으로 그렇게 화를 내셨어. 마치 루시에 대한 기억을 완전히 지워버리고 싶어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어제 오르골이 사라졌어. 설마 엄마가 가져간 건 아니겠지? 아무튼 오늘 밤에는 숲에 가서 친구들이랑 놀 거야. 맑은 공기도 마시고 모든 걸 잠시 잊고 싶어. 그럼 기분이 좀 나아지겠지. 루이스. 이거 내가 쓴 건데? 내 일기가 왜 여기에? 어! 히즈건. 찾았다. 애나벨, 우리 아이들이 자라고 성장하는 모습을 매일 보면서 느끼는 이 행복을 말로 표현하기가 어려워. 루시와 루이스가 서로 아끼는 모습은 정말 소중하고 아빠로서 이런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 루이스가 태어난 후 당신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 당신을 탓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 가족을 위해서라도 우리 아들에게 그런 식으로 행동하지 말아줘. 루이스가 곧 6살이 되는데 우리 모두 함께 생일을 축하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래. 세상 무엇보다 당신을 사랑해. 찰스가. 찰스가 아빠 맞네. 아우, 뭐라고 써있는 거야. 당신은 가족을 망쳤습니다. 엄마가 다 루이스 핑계대는 것 같은데? 아니, 루이스는 태어난 것밖에 없잖아. <laughs> 루이스가 뭘 했는데. 루시의 침실 열쇠. 쉣. 어우! 하씨. 와, 씨, 거기서 나올 줄 상상도 못했네? 꿈인가? 뭐지? 한 번 더? 뭔 소리야? 여긴가 봐. 아, 무슨 소리야? 어, 쉣. 여긴가? Lucy's room. 루시야, 내가 왔어. 루시. 어? 뭔데? 헉! 루시 아닌 것 같은데? 오! 아까 그 괴물이잖아. 어?
뭐야, 나 갇힌 거야? 루이스도 갇힌 거야? 아, 연기한 거야? 장산범처럼 목소리 내서. <gasps> 루시 저거 마지막에 인형 목이 분리돼 있었잖아. 루시 그렇게 죽였다는 것 같은데? 잘 만들었네, 게임. 갑자기 추워. <laughs>